大家好，我是莎拉老师。今天莎拉老师给大家分享，呃，中国人会话当中常用的由不得的用法。 어, 샤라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중국인들이 많이 쓰는 필수 회화 중에 하나 由不得의 진짜 뜻, 뜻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由不得는 책이나 뉴스에서 많이 나오지만 일상 대화나 그리고 드라마에서도 꽤 많이 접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. 핵심은 내 마음대로 안 된다 혹은 어쩔 수 없다 등등의 뜻으로 쓰인다는 점. 자, 그럼 구체적인 예시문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경우인데요. 집안일이나 직장 같은 어쩔 수 없이 피할 수 없는 상황에서 어, 많이 쓰이는데요. 어, 한글로 번역을 해보면 어쩔 수 없이 혹은 뭐뭐 해야만 한다 라는 뉘앙스로 쓰입니다. 자, 예시문을 한번 알아볼게요. 父母来了，周末的旅行我由不得不取消。 자, 여기에서 由不得不取消 하면은 어쩔 수 없이 취소해야만 했었다 라고 쓰이겠죠. 자, 그래서 일반적으로 일이 생겨서 약속이 취소되거나 혹은 자기 의지가 아니라 상황 때문에 뭐뭐 해야 하는 경우에 많이 쓰인다는 점 어, 여러분들 숙지하시고요. 자, 그럼 예시문만 두 번 읽어볼게요. 父母来了，周末的旅行我由不得不取消。父母来了，周末的旅行我由不得不取消。 자, 이번에는 두 번째인 경우인데요. 보통 시간에 쫓길 때 급하게 뭐뭐 하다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일반적으로 어, 회사나 학교에 늦어질 것 같을 때 혹은 급하게 행동해야만 하는 상황에서 쓰입니다. 자, 그럼 예시문은 快迟到了，由不得我慢慢走。 자, 여기에서 快迟到了 곧 지각이다. 由不得由不得我慢慢走 그러면 내가 천천히 가게 할 수 없어. 그래서 급하게 가야 해. 천천히 걸어갈 수가 없어 해서 급하게 걸어가야 돼. 이렇게 해서 급하게 뭐뭐 하다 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. 천천히 걸어갈 수가 없어. 이렇게.
자, 그럼 예시문을 두 번 읽어볼게요. 快迟到了，由不得我慢慢走。快迟到了，由不得我慢慢走。 자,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드라마 같은 경우에서 많이 보기도 하고요. 혹은 우리가 어, 감정이 스스로 올라올 때, 감정이 스스로 생길 때 자기도 모르게, 나도 모르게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. 자, 그럼 예시문을 알아볼게요. 자, 听到这首歌，我心里由不得难过起来。听到这首歌， 이 노래를 들으니 我心里 내 마음이 由不得 자신도 모르게 难过起来 그러면 슬퍼지기 시작했다. 슬퍼졌어 라고 해석이 되겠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노래나 영화나 혹은 누군가의 말에 의해서 스스로 감정이 생길 때 어, 우리가 由不得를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예시문을 두 번 읽어볼게요. 听到这首歌，我心里由不得难过起来。听到这首歌，我心里由不得难过起来。 자, 여러분, 오늘은 샤라쌤과 함께 중국어 회화에서 필수 쓰이는 由不得에 대한 진짜 뜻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. 많은, 많은 쓰임이 있지만 그 중에서 자주 쓰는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. 자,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, 직장이나 집안일에 어쩔 수 없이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혹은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으로 쓰이겠죠. 예시문은 어떻게? 父母来了，周末的旅行我由不得不取消. 이렇게 쓰였고요. 두 번째는 시간에 쫓길 때, 급하게 행동을 해야 될 때 예시문은 快迟到了，由不得我慢慢走. 자, 이렇게 시간에 쫓길 때 由不得를 사용했다라는 점. 자, 세 번째는요. 누군가나 영화나 혹은 노래에 의해서 감정이 어, 저절로 올라올 때 우리가 한국어로 자기도 모르게 라고 해석이 되는 용법도 있어요. 자, 예시문을 본다면 听到这首歌，我心里由不得难过起来. 자, 이렇게 세 가지로 알아보았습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도 샤라쌤 중국어 교실에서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.